오늘은 황인수 선수의 UFC 오디션이 있었는데 패디 맥코리를 상대로 딱히 좋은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결과는 황인수의 삼 라운드 만장일치 판정 패배로 끝나면서 유에프씨와의 계약은 무산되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황인수의 초반 플랜은 카프킥과 오른손이었습니다. 이 스타일은 과거 최원준에게 초살 케이오 패배를 당한 이후 기존의 스타일을 버리고 새롭게 장착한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이 스타일이 이번 경기에서는 가장 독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프리뷰에서도 이미 언급했다시피 국제무대에서 카프킥에 이은 오른손은 이제는 너무 흔한 스타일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스파링 파트너를 구하기가 쉽고 대처법도 어느 정도 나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패디 맥코리는 프로 커리어를 시작할 때부터 이미 스위칭 스탠스가 장착되어 있었기 때문에 상대가 카프킥을 차면 사우스포로 스위칭해서 상대의 카프킥 옵션 자체를 원천 차단하는 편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시작되자마자 황인수가 카프킥을 맞췄고 맥코리는 맞자마자 사우스포로 스위칭을 하면서 너무 간단하게 황인수의 주력 기술 하나가 봉쇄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맥코리는 본인이 카프킥을 차고 싶으면 잠시 orthodox로 돌아와 카프킥을 맞추고 나서 다시 사우스포로 전환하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원거리 킥싸움에서부터 맥코리가 앞서 나간 경기였습니다. 카프킥이 봉쇄된 황인수에게 남은 무기는 이제 오른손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맥코리는 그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었고 사우스포 상태를 유지한 채 케이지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황인수의 오른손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황인수가 접근하려고 할 때마다 체크훅을 날렸고 클린 히트로 적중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황인수의 공격 옵션이 전부 사라지게 되었고 무기가 없어진 황인수는 어쩔 수 없이 원거리에 서서 맥코리가 먼저 들어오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 라운드 중반부터 갑자기 황인수의 공격 볼륨이 줄어든 이유입니다. 이렇게 되자 맥코리는 굉장히 여유로워졌습니다. 맥코리는 자신의 타격거리가 더 길기 때문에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포인트 운영만 해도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황인수의 입장에서 답답한 흐름이 되었고 전체적인 경기 주도권이 맥코리 쪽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라운드가 되자 앞서 나가던 맥코리에게 변수가 생겼습니다. 황인수가 갑자기 앞손 활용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일 라운드는 앞손 활용이 사실상 없었기 때문에 맥코리는 반시계 방향으로 빠지면서 체크훅만 날려줘도 길이에서 밀리는 황인수가 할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황인수가 앞손 훅을 날리면서 들어오자 반시계 방향으로 빠지는 맥코리에게 닿기 시작했고 황인수의 왼손 훅이 클린 히트로 들어가는 장면도 나왔습니다. 맥코리는 더 이상 반시계 방향으로만 돌아 나올 수 없게 되면서 이후에는 오른손 스트레이트 각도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황인수는 앞손 활용을 실전에서 적극적으로 해보는 것은 처음이었고 왼손 훅과 오른손 스트레이트가 전부 단타로만 나왔으며 추가적으로 나오는 콤비네이션이 없었습니다. 즉 다음으로 이어지는 경기 플랜이 없었던 겁니다. 시간이 지나자 점차 맥코리가 이 리듬에 적응하면서 맥코리의 체크훅 적중 빈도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경기가 서로 예상하지 못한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이후에는 타격 공방을 주고받더라도 임팩트 있는 장면이 나오지 못했습니다. 다만 좀 더 긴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고 공격 옵션이 많은 맥코리 쪽이 좀 더 많이 맞추면서 포인트상으로 맥코리가 우세함을 계속 유지했고 결국 맥코리의 만장일치 판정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황인수의 이번 경기를 정리하면 지난 팔월 알티유 원매치에 출전했던 장윤성의 상황과 사실상 동일합니다. 장윤성은 자신과 비슷하거나 자신보다 사이즈가 작은 일본인 파이터들과 경기를 계속 가지다가 자신보다 긴 키트 캠벨을 만나게 되니 기존의 경기들에 비해 거리를 잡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황인수도 커리어 내내 한국 선수와 싸워왔기 때문에 그동안은 원거리에서 카프킥을 차는 운영이 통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스위칭 스탠스 때문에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적은 옵션만으로도 항상 이겨왔기 때문에 앞손 활용이나 takedown과 같은 옵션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고 결국 이번 경기에서는 공격 옵션이 적다는 부분을 공략당했습니다. 다양한 상대와 만나지 못한 경험 부족이 드러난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프리뷰에서도 다뤘듯이 이번 경기만큼은 카프킥 운영보다는 케이오를 당하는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초반부터 타이트하게 압박하는 선택이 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맥코리도 황인수가 이 라운드부터 앞손 훅을 활용해서 전진에 들어오자 완벽하게는 대처하지 못하면서 임팩트 있는 장면이 나오지 못했고 최종적으로 유에프씨와의 계약에 실패했다는 점에서 양 선수 모두 패배한 경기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황인수와 패디 맥코리의 컨텐더시리즈 경기를 리뷰해봤습니다. 황인수는 UFC 도전에 실패했지만 아직 유에프씨에 도전하는 한국인 파이터들의 경기가 남아있습니다. 시월 십오일에 열리는 컨텐더 시리즈에서는 권원일 선수가 후안 디아즈와 경기가 잡혀있고 십이월에는 김상욱 선수의 알티유 결승전이 남아있는데 모두 좋은 경기력으로 UFC 진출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